옷 색상을 자연스럽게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옷을 영역으로 선택하기 위해서 toolbox에서 Quick Selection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닫기 대괄호와 열기 대괄호 키를 눌러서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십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제 옷을 드래그해서 영역을 선택을 해 주실게요. 살 부분은 Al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영역을 제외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옷 부분이 영역이 선택이 되었으므로 영역의 주변을 부드럽게 처리하기 위해서 Select 메뉴에서 Modify Feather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Feather Radius에 이를 입력하고 오케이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Solid를 생성하기 위해서 Layer 패널 하단에서 Adjustment Layer를 클릭하시고요. 맨 위에 있는 Solid Color를 선택을 해주세요. 색상은 연두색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요. Blend Mode를 주도록 할게요. Normal 목록에서 하단에서 두 번째 컬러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음영을 조절하기 위해서 Layer 패널 하단에서 에프엑스 Layer Style을 클릭하시고요. 역시 맨 위쪽에 Blending Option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Alt 키를 누른 채로 Underlying Layer의 오른쪽에 있는 슬라이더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음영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적절한 음영 처리가 되었다고 생각되면 오케이에서 확정 지어 주시고요. 이제 다시 Layer 패널 하단에서 Adjustment Layer를 클릭해 주시고요. Hue Saturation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현재는 Hue의 슬라이더를 좌우로 드래그하면 모든 색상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드래그 해볼까요? 이와 같이 모든 색상이 바뀌게 되죠. 우리는 옷만 색상이 바뀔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ue의 수치를 영으로 다시 입력해 주시고요. 패널 하단에 있는 Adjustment Layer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세요. 이제 Hue의 슬라이더를 좌우로 드래그하면 옷만 색상이 바뀌게 되겠습니다. 색상을 슬라이더가 아닌 이미지에서 드래그해서 바꿀 수 있도록 손가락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미지로 오셔서 밝은 연두와 진한 연두가 있는데 중간색 연두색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컨트롤 키를 꾹 누른 채로 이미지를 좌우로 드래그해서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원하는 부분의 색상만 자연스럽게 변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